성모 마리아의 죽음. 8월 14일 오후 카타리나 에머릭 수녀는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이제 나는 성모 마리아의 죽음에 대해 말하겠습니다. 그녀는 시선을 그녀 앞에 고정하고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그런데 내가 무슨 말을 했나요? 지금이 아침입니까? 저녁입니까? 당신은 축복받은 동정녀의 죽음에 대해 말하겠다고 했습니다. 라고 말하자 그녀는 사도들에게 직접 물어보세요. 당신은 나보다 학식이 많으니 나보다 더 잘 물어볼 것입니다. 그들은 십자가의 길을 따라 가고 있으며 하느님의 어머니의 무덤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말을 했을 때 그녀는 이미 성모 마리아의 죽음 후에 일어난 일을 보고 있었습니다. 잠시 멈춘 후 그녀는 계속해서 손가락에 자신이 언급한 숫자를 표시했습니다. 이 숫자를 보십시오. 4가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다시 5개와 3개, 이것은 8이 되는 것이 아닙니까? 이것은 그리스도의 탄생 후 48년이 축복받은 동정녀의 죽음의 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카탈리나 에머릭은 계속해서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어제 정오경에 나는 성모 마리아의 집에 이미 큰 슬픔과 애통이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성모님의 여종은 극심한 고통 속에서 무릎을 꿇고 두 팔을 벌리며 때론 집 모퉁이에서 때론 집 앞에서 기도했습니다. 축복받은 동정녀는 그녀의 작은 방에서 죽음이 임박한 듯 가만히 누워 계셨습니다. 그녀는 온 몸과 팔까지도 하얀 담요로 덮고 계셨습니다. 그것은 그녀가 엘리사벳을 방문해서 잠자리에 들었을 때 내가 묘사한 것과 같았습니다. 머리에 쓴 베일은 그녀의 이마에서 접을 수 있게 되어 있었는데 그녀는 남성과 말할 때에는 그것을 얼굴 위로 내렸습니다. 그녀가 혼자 있을 때를 제외하고는 그녀는 손조차 가려져 있었습니다. 나는 성모님이 마지막 며칠 동안은 하녀가 이따금씩 소파 근처에 있는 그릇에 담긴 포도 같은 노란 열매에서 짠 주스 한 숟가락을 제외하고는 음식을 드시는 것을 본 적이 없습니다.
저녁이 되자 축복받은 동정녀는 종말이 다가오고 있음을 깨달았고, 따라서 예수님의 뜻에 따라 사도들과 제자들과 여인들을 축복하고 작별 인사를 하고자 하는 자신의 열망을 강조했습니다. 그녀의 침실은 사방이 열려 있었는데 성모님은 소파에 똑바로 앉아 마치 빛에 뒤덮인 것처럼 하얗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성모 마리아는 기도하신 후 그들 각자의 이마에 손으로 십자가 성호를 하며 축복하셨습니다. 그런 다음 성모님은 다시 한번 그들 모두에게 말씀하시고 예수님께서 베타니아에서 그녀에게 명령하신 모든 것을 행했습니다. 베드로가 그녀에게로 갔을 때 나는 그가 손에 두루마리 기록을 들고 있는 것을 보았고, 성모님은 요한에게 그녀의 몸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녀의 옷을 자신의 하녀와 가끔씩 와서 도움을 주는 이웃의 가난한 다른 소녀에게 나누어 주라고 명령했습니다. 성모님이 이 말씀을 하시면서 그녀의 침실 맞은편에 있는 옷장을 가리키자 나는 그녀의 하녀가 가서 옷장을 열었다가 다시 닫는 것을 보았습니다. 따라서 나는 축복받은 동정녀의 모든 의복을 보았는데 나중에 설명하겠습니다. 사도들의 뒤를 이어 그곳에 있던 제자들도 성모님의 침상으로 다가가 동일한 축복을 받았습니다. 그런 다음 남자들은 집안 앞쪽으로 가서 예식을 준비했고, 참석한 여인들은 성모님의 침상으로 와서 무릎을 꿇고 축복을 받았습니다. 나는 그들 중 한 여인이 성모 마리아 바로 위로 굽혀 그녀에게 안겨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 동안에 제단이 세워졌고 사도들은 긴 흰옷을 입고 글자가 새겨진 넓은 띠를 착용하고 예배했습니다. 내가 주님이 승천하신 후 베드로가 벳사이다 못에 있는 새 교회에서 처음으로 집례했을 때 본 것처럼 그들 중 거룩한 희생 제사를 드리는 일을 도우는 5명은 크고 풍족한 사제복을 입었습니다. 집례자인 베드로는 뒤가 매우 길지만 땅에 닿지 않는 옷을 입었습니다.
사도들이 제의를 입는 일에 몰두하고 있을 때 대야고보가 세 명의 동료와 함께 도착했습니다. 그는 스페인에서 티몬 부제와 그리고 로마를 지난 후 에레멘제아르와 또 다른 사람을 만나서 함께 왔습니다. 이제 막 제단에 올라가고 있던 사도들은 그를 맞이하며 성모님에게로 가라고 몇 마디 말을 했습니다. 그와 그의 동료들은 발을 씻고 옷을 바로 잡은 후 여행복을 입은 채 성모님의 방으로 갔습니다. 그녀는 먼저 야고보를 따로 축복하시고 그 다음에는 그의 세 동료들을 함께 축복하셨습니다. 축복을 받은 후 야고보는 미사에 참여했습니다. 그리고 필립이 이집트에서 동료와 함께 도착했습니다. 그는 즉시 우리 주님의 어머니께 갔습니다. 필립은 성모님의 축복을 받으며 통곡했습니다. 그 사이에 베드로는 거룩한 희생제를 마쳤습니다. 그는 축성 기도를 하고 주님의 몸을 받았으며 사도들과 제자들에게 성체를 주었습니다. 성모님은 침대에서 제단을 볼 수는 없었지만 거룩한 희생제를 드리는 동안 소파에 똑바로 앉아 깊이 헌신했습니다. 베드로는 그와 다른 사도들이 영성체를 마친 후 성모님에게 성체를 가지고 와서 종부 성사를 베풀었습니다. 사도들은 엄숙한 행렬에 그와 동행했습니다. 타데우스가 먼저 향합을 가지고 갔습니다. 베드로는 내가 말한 십자가 모양의 그릇에 성체를 들고 갔고, 요한은 성혈이 담긴 거룩한 잔과 몇 개의 작은 상자가 놓인 쟁반을 들고 그를 따랐습니다. 거룩한 잔은 작고 하얗고 두꺼웠습니다. 잔의 줄기가 너무 짧아서 두세 손가락으로만 잡을 수 있었습니다. 그것은 뚜껑이 있었고 최후의 만찬의 거룩한 잔과 같은 모양이었습니다. 사도들은 성모님의 침상 옆에 작은 제단을 세웠습니다. 하녀가 탁자를 가져와서 빨간색과 흰색 천으로 덮었습니다. 그 위에는 불빛이 타오르고 있었습니다. 성모님은 베개에 등을 기대고 누워 계셨고 창백하고 고요했습니다.
성모 마리아의 시선은 위를 향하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누구에게도 아무 말도 하지 않았으며 영원한 황홀경 속에 있는 것 같았습니다. 성모 마리아는 그리움으로 빛나고 있었습니다. 나는 그녀를 위로 끌어올리는 이 갈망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아, 내 마음도 성모님과 함께 하느님께로 올라가기를 갈망하고 있었습니다. 베드로는 그녀에게 다가가서 지금과 매우 같은 방식으로 종부성사를 베풀었습니다. 그는 요한이 들고 있던 상자에서 그녀의 얼굴과 손과 발과 옆구리에 드러나지 않게 옷에 틈이 있는 곳을 통해 거룩한 기름 부음을 주었습니다. 이 일을 하는 동안 사도들은 성가대처럼 기도를 암송하고 있었습니다. 그런 다음 베드로는 그녀에게 성찬을 베풀었습니다. 성모님은 스스로 몸을 일으켜 성체를 받고 다시 앉았습니다. 잠시 사도들의 기도가 있은 후 성모님은 다시 조금 일어나 요한에게서 거룩한 잔을 받았습니다. 그녀가 성체를 받을 때 나는 광채가 성모 마리아에게 들어가는 것을 보았는데 그녀는 황홀경에 빠져 있었고 더 이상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 다음 사도들은 성스러운 그릇을 들고 엄숙한 행렬로 집 전면의 제단으로 돌아와 계속 예배했습니다. 필립도 이제 성찬을 받았습니다. 소수의 여인들만이 성모님과 함께 남았습니다. 그 후 나는 다시 한번 사도들과 제자들이 성모님의 침상에 둘러서서 기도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마리아의 얼굴은 젊었을 때와 같은 미소로 빛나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눈은 거룩한 기쁨으로 하늘을 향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나는 놀랍도록 감동적인 환상을 보았습니다. 성모님의 방의 천장이 사라졌습니다. 램프는 공중에 매달려 있었고 나는 하늘을 통해 천국 예루살렘을 보았습니다. 두 개의 빛나는 빛의 구름이 내려왔는데 그 구름에서 많은 천사들의 얼굴이 나타났습니다. 이 구름 사이로 빛의 길이 성모님에게 쏟아졌고 나는 그녀로부터 하늘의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빛나는 산을 보았습니다.
성모님은 끝없는 갈망으로 그것을 향해 팔을 폈고, 나는 그녀의 몸이 담요로 모두 감싸인 채 소파 위로 높이 들려 오르는 것을 보았습니다. 나는 성모 마리아의 영혼이 무한히 순수한 빛으로 된 작은 형상처럼 그녀의 육체를 떠나 두 팔을 벌리고 빛나는 산을 올라 천국으로 가는 것을 보았습니다. 두 구름 속 천사 합창단이 그녀의 영혼 아래에서 만나 성모님의 영혼을 육체와 분리시켰는데, 그 순간 성모님의 거룩한 몸은 팔을 가슴에 교차한 채 소파 위로 다시 내려왔습니다. 내 시선은 그녀의 영혼을 따라갔는데, 나는 그것이 빛나는 길을 통해 천국 예루살렘에 들어가 지극히 거룩하신 삼위일체의 보좌로 올라가는 것을 보았습니다. 나는 많은 영혼들이 기쁨과 경외심으로 그녀를 만나기 위해 앞으로 나아오는 것을 보았는데, 나는 그들 중에서 많은 조상들과 요아킴, 안나, 요셉, 엘리사벳, 즈카랴, 세례자 요한을 보았습니다. 성모 마리아께서는 그들을 통과해서 하느님과 당신 아들의 보좌에까지 오르셨는데, 그분의 상처는 그분의 모든 현존에서 빛나는 빛까지도 초월하는 빛으로 빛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신성한 사랑으로 성모님을 영접하셨고, 그분이 어머니에게 드리는 권능을 나타내는 것처럼 지구를 가리키며 왕의 지팡이를 성모 마리아의 손에 쥐어 주셨습니다. 성모님이 이렇게 하늘의 영광에 들어가는 것을 보고 나는 지구에 있는 그녀의 육체 주변에서 일어나는 모든 것을 잊었습니다. 베드로와 요한과 같은 일부 사도들은 얼굴을 하늘로 향하고 있었으며, 다른 사도들은 무릎을 꿇고 대부분이 몸을 땅에 낮게 굽혔기 때문에 그들도 이 장면을 보았을 것임이 틀림없습니다. 모든 곳이 그리스도의 승천 때처럼 빛과 광채였습니다. 마리아의 영혼이 천국으로 들어갈 때 연옥에서 풀려난 수많은 영혼들이 따라가는 것을 보았는데, 이것은 나에게는 큰 기쁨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기념일에도 나는 많은 불쌍한 영혼들이 천국에 올라가는 것을 보았으며 그 중에는 내가 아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나는 매년 축복받은 동정녀께서 잠드신 날에 그녀를 공경하는 많은 영혼들이 이 상을 받는다는 위안의 확신을 받았습니다. 내가 다시 한번 세상을 내려다 보니 소파에 누워있는 성모님의 육체를 보았는데 그녀는 밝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얼굴은 빛을 발산했으며 그녀의 눈은 감겨 있었고 그녀의 팔은 그녀의 가슴에 교차되어 있었습니다. 사도들과 제자들과 여인들이 그 주위에 무릎을 꿇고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내가 이 모든 것을 보고 있을 때 나는 내가 크리스마스 밤에 감지한 것과 같은 공중의 아름다운 울림과 자연 전체에 감동이 있음을 느꼈습니다. 성모 마리아께서는 우리 주님과 같은 시간인 9시가 지나서 잠드셨습니다. 네, 참고로 유다인 시간으로 9시는 현대 시간으로 오후 3시경입니다. 저의 설명이었습니다. 이제 여인들이 성모님의 거룩한 몸을 덮었고 사도들과 제자들은 집 전면으로 모였습니다. 화로 위의 불은 덮였고 모든 가정용품은 치워지고 덮어졌습니다. 여인들은 몸을 감싸고 베일을 쓰고 집 앞쪽의 방바닥에서 무릎을 꿇다가 또 앉아 있기를 번갈아 하며 떠난 분을 위해 애도하기 시작했습니다. 남자들은 목에 두른 옷으로 머리를 가리고 애도했습니다. 성모 마리아의 거룩한 머리와 발에는 항상 두 사람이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마태와 앙드레는 성모님의 십자가의 길을 따라 그리스도의 무덤을 상징하는 동굴까지 갔습니다. 그들은 무덤을 넓힐 수 있는 도구를 가지고 있었는데 그곳에 성모 마리아의 시신이 안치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동굴은 그리스도의 동굴만큼 넓지 않았고 사람이 똑바로 들어갈 수 있을 만큼 높지도 않았습니다. 입구 쪽 바닥은 가라앉아 있었고 무덤은 앞에 암벽이 돌출되어 좁은 제단과 같았습니다.
두 사도는 그 안에서 많은 일을 했고 무덤의 입구를 닫는 문도 마련했습니다. 성모님의 몸을 안치하는 곳은 몸을 감싸는 형태로 움푹 파여 있었고 머리 부분은 약간 높았습니다. 동굴 앞에는 그리스도의 무덤과 같이 그 주위로 나무 울타리가 쳐져 있는 작은 정원이 있었습니다. 멀지 않은 곳에 십자가의 길에서 갈바리로 지정된 곳이 언덕 위에 있었습니다. 거기에는 서 있는 십자가는 없었으며 오직 돌에 새겨진 것 하나만 있었습니다. 마리아의 집에서 무덤까지는 30분 정도 걸렸을 것입니다. 그동안 사도들은 베드로가 집제한 거룩한 희생제를 도우고 성체를 받았으며 그 후에 나는 베드로와 요한이 여전히 주교의 큰 옷을 입고 집 전면에서 성모님이 임종하신 방으로 가는 것을 보았습니다. 요한이 향유를 담은 그릇을 가지고 갔는데 베드로는 오른손 손가락을 그것에 담근 후 축복받은 동정녀의 가슴과 손과 발에 기름을 바르며 기도했습니다. 이것은 종부성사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성모님이 살아 계셨을 때 주었습니다. 그는 그녀의 손과 발에 향유를 바르고 이마와 가슴에 십자가 표시를 했습니다. 나는 이것은 우리 주님의 장사를 지낼 때와 같이 거룩한 몸에 대한 존경의 표시로 행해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도들이 떠난 뒤에도 여인들은 장례를 치르기 위해 계속 준비했습니다. 그들은 겨드랑이와 가슴에 몰약을 덮고 어깨와 목, 턱, 발도 약초로 완전히 덮었습니다. 그런 다음 그들은 성모님의 팔을 가슴에 교차하고 거룩한 몸을 큰 수의로 싸고 포대기 띠로 감았는데 성모 마리아는 마치 강보에 싸인 갓난 아이처럼 보였습니다. 그런 다음 그들은 성모님의 거룩한 몸을 침대 같기도 하고 긴 바구니 같기도 한 관에 넣었습니다. 그것은 가장자리가 낮은 일종의 판자 같았고 약간 아치형인 뚜껑이 있었습니다. 성모님의 가슴에는 순결의 표시로 흰색, 빨간색, 하늘색 꽃의 화환이 놓여졌습니다.
사도들, 제자들, 그리고 참석한 다른 모든 사람들은 사랑하는 성모님의 얼굴이 가려지기 전에 다시 한번 보기를 원했습니다. 그들은 축복받은 동정녀 주위에 모여 조용히 무릎을 꿇고 눈물을 흘리며 가슴에 감싸인 성모님의 손을 만지며 작별 인사를 했습니다. 거룩한 여인들은 작별을 고한 후 성모 마리아의 성스러운 얼굴을 가리고 관의 뚜껑을 덮고 양쪽 끝과 중간을 회색 띠로 감싸 묶었습니다. 그리고 나는 관이 상여에 올려진 후 베드로와 요한이 그것을 어깨에 메고 집에서 나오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 후에 나는 6명의 사도가 그것을 메고 가는 것을 보았습니다. 앞에는 대야고보와 소야고보가 있었고 중앙에는 바톨로메와 안드레가 있었으며 그 뒤에는 타데우스와 마테오가 있었습니다. 사도들과 제자들 중 몇 사람은 앞에서 갔고 다른 이들은 여인들과 함께 뒤에서 따라갔습니다. 이미 황혼이 되어 관 주위에는 4개의 등불이 달려 있었습니다.